안녕하세요. 내 집 마련 동반자 장동혁 부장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광주 오포읍과 인접한 용인외대 근처의 예쁜 인테리어의 신축빌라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총 여덟 개의 동의 신축빌라로 분양가는 이억 천만원, 실입주금은 오천만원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한 현장입니다. 삼십육 평형의 실면적은 이십칠 평형으로 방 세 개, 욕실 두 개가 있는 쓰리베이 구조입니다. 용인외대 사거리에 인접해 있고 광역버스 정류장이 도보 오 분 거리에 있어서 대중교통을 이용해 이동이 빠른 곳입니다. 초, 중, 고 대학교를 모두 도보로 이용할 수 있고 각종 편의시설이 밀집해 있는 실거주 만족도가 높은 곳입니다. 쾌적하게 조성된 대단지로 동간거리가 넓어 사생활 보호는 물론 주차 자리도 이백 퍼센트로 넉넉합니다. 씨씨티비가 있어서 보안도 철저합니다. 계단을 반층 올라가야 엘리베이터를 이용할 수 있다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. 현관문을 열면 벽면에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어서 외출할 때 편리하게 조명 관리를 할 수가 있고요. 전신 거울형의 키 큰 수납장이 있어서 깔끔하게 신발과 물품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. 키 큰 장이라 위에서 아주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중문은 검은색 프레임의 슬라이딩 중문으로 부드럽게 열리고 닫힙니다. 바로 거실이 보이는데요. 주방과 거실이 마주보고 있는 쓰리베이 구조의 일조권과 채광이 아주 좋아 집안 분위기가 환하게 밝습니다. 소파 자리는 사 인용으로 넉넉하게 배치가 가능하시겠고요. 천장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. 화이트톤 아트 월 하단부에 간접등이 은은하게 시공되어 있어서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거실입니다. 주방으로 가볼게요. 식탁 공간 사 인용으로도 넉넉하게 배치할 수 있는 사이즈고요. 냉장고, 시스테장이 쌓여져 있어서 넉넉하게 빌트인 할 수 있는 곳입니다. 광파 오븐레인지도 기본으로 제공하고 있고요. 주방 구조로는 전체적으로 기역자 구조로서 동선이 아주 편리하고요. 삼 구 하이라이트와 후드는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. 상부장 수납도 넉넉하게 할 수 있고요. 주방 환기창이 있어서 맞통풍으로 환기가 잘 되겠네요. 바로 옆에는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. 이 구 가스 쿡탑이 설치되어 있고요. 벽면은 타일 마감으로 기름이 튀어도 걱정 없게 세심하게 배려하였으며 큰 창이 있어서 냄새가 나는 고기나 생선을 요리할 때 편리할 것 같습니다. 보조 주방을 지나면 다용도실이 나옵니다. 수납장을 짜서 가운데는 세탁기와 건조대를 빌트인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였고요.
일 등급 보일러는 보이지 않게 이렇게 수납장 안으로 깔끔하게 처리하였습니다. 짜투리 공간도 남김없이 수납장을 이용해서 공간 활용하기가 좋은 다용도실입니다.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. 통창 시공으로 채광이 좋고 환기가 잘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. 그레이 벽지로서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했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. 안방 안 부부욕실은 공간을 차지하지 않게 미닫이문으로 시공되어 있고요. 수납형 세면대가 있어서 화장대 겸용으로 사용하기가 아주 좋습니다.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어서 건식으로 사용이 가능하며 해바라기 샤워기로 편리하게 샤워할 수 있습니다. 환기창이 있어서 환기하기도 좋고요. 수납장이 넉넉하게 짜져 있습니다. 현관 쪽에 있는 두 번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. 통창 시공으로 개방감과 채광을 높여서 하루 종일 밝고 화사한 방입니다. 건물 막힘없이 조망도 좋아서 자녀방이나 서재로 꾸미시면 좋겠네요. 건너편 세 번째 중간방으로 가볼게요. 그레이 인테리어로 차분하고 편안한 분위기의 방이네요. 자녀방이나 서재 또는 드레스룸으로 활용하기 좋은 방입니다. 안방 앞에 있는 메인 욕실로 가보겠습니다. 거울형 슬라이딩 수납장이 있어서 욕실 용품을 수납을 넉넉하게 할 수 있고요. 샤워 부스가 있어서 건식으로 쾌적하게 사용이 가능하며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어서 편리하게 샤워할 수 있겠습니다. 지금까지 용인 모현읍 왕산리 대단지 신축빌라를 보셨고요. 다음 화면에서 더 자세한 설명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 집 마련 동반자 장동혁 부장이었습니다.